한 주 한 입 레마입니다. 찐 나라인가요? 누가복음 4장 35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애는 무척 쓰는데 되는 일이 없는 사람이 있지요. 헛수고하는 사람 말입니다. 그래서 열심은 그 자체가 중요하지 않고요. 그 열심의 방향이 중요하지요. 악한 자의 편에 서 있는데 열심을 다하고 있다면 그 열심을 더하면 더할수록 악한 일이 강성해질 뿐이지요. 그러면 그가 할 일이 뭘까요? 그 악한 곳에서 돌아서는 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가르치고 선포하고 치유하는 일에 전력을 다하신 분으로 공생애를 사셨다는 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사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었다. 바로 이 소식이 가장 기쁜 소식, 복음이 아닌가요? 예수님은 이 복된 소식을 선포하기 위해 계속 움직이셨고요. 예수님은 이 복된 소식의 구체적인 증거로 귀신을 쫓아냈고 병자들을 치유하셨죠. 그런데요, 참 신기하게도 사람들은 모르는데 귀신은 오히려 예수님을 잘 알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도 별 생각이 없거나 심지어 조롱을 해댔는데 귀신들은 귀신같이 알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의 오심이 공포였다는 진실입니다. 귀신은 실체이고요. 영적인 실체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다. 그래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도록 일을 합니다. 바울 사도는 이들이 순종하는 자들 가운데서 일하는 영이라고 알려줬죠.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지 않고 순종할 수 없게 하는 게 다 이 이유 때문이 아닌가요? 예수님의 축사사역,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과 치유사역, 병을 고치는 사역은 이 악한 영들과의 싸움인데, 이유는요, 인간의 많은 질병에 이 악한 영들이 관련돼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귀신들을 달래거나 설득하지 않으셨고 꾸짖으셨습니다. 잠잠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때 귀신들은 어떻게 했지요? 걸핏하면 크게 소리를 질러댔고요. 예수님께 사정을 했지요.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요? 우리를 멸하러 오셨나요? 우리는 당신이 누구인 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를 나의 주님이시라고 시인하게 되면 우리의 싸움은 더 이상 사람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그 배후에 도사리고 있는 세력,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2024년 끝 무렵에 이 나라는 지금 진실의 대결이 아니라 악한 영들이 난무하고 있는 싸움이 아닌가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줄줄이 터지고 있질 않나요? 바로 이때 살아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좌쪽 우쪽을 떠나 악한 영의 세력들이 이 대한민국 땅에서 무너지도록 기도해야 하지 않나요?
다시 한번 누가복음 4장 35절의 말씀을 들어봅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하나님, 이 한국 땅을 보고 계시죠? 이 땅은 지금 엄청난 난제들이 실타래처럼 얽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조차 좌쪽 우쪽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헷갈리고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악의 실체를 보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 악의 실체들이 이 땅을 더 이상 흔들지 못하고 무너지도록 기도하게 하옵시고, 이 나라 대한민국이 아버지의 찐 나라로 우뚝 서게 하시옵소서.
가시밭 같은 괴로운 세상 거쳐가는 나그네들, 장차 주께서 영광의 관을 다 씌워주시리로다. 새벽별처럼 밝게 빛나리 주 예수를 찬양하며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리 주 예수의 영광 찬양. 이 세상에서 재물도 없고 또 명예 권세 없어도 주의 평화를 누리리로다. 임마누엘 이름으로 새벽별처럼 밝게 빛나리 주 예수를 찬양하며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리 주 예수의 영광 찬양. 조가 산간집 쓸쓸히 홀로 이 세상 떠날지라도 은밀히 중심 보시는 주님 빠짐없이 기억하네. 새벽별처럼 밝게 빛나리 주 예수를 찬양하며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리 주 예수의 영광 찬양. 주 예수의 영광 찬양. 주 예수의 영광 찬양.